로지텍의 새로운 키보드와 마우스입니다. 선명한 컬러 포인트의 디자인에 별도의 액션키와 액션 버튼을 원하는 기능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요. 특히 AI prompt builder로 이메일까지 대신 써주면서 업무의 생산성을 향상시켜주는데요. 한 부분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로지텍 POP Icon Keys와 POP Mouse입니다. 색상은 그래파이트와 오프화이트, 라일락 세 가지로 출시되었고요. 출시 가격은 육만 구천구백 원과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나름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각됩니다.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각진 부분 없이 둥글게 처리된 모서리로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데요. 팝 아이콘이라는 이름처럼 선명한 포인트 컬러의 키캡과 투명 프레임에 독특한 디자인 요소도 갖고 있습니다. 사무용 컨셉의 제품들은 아무래도 모노톤으로 단조로운 느낌이 있는데 비해 감각적인 포인트 요소로 좀 더 개성적인 느낌을 줍니다. 네 개의 액션키가 추가되었고 여기에 계산기 바로가기부터 AI 도구까지 다양한 기능들을 원하는 대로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커스터마이징 방법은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후면에는 도톰한 다섯 개의 범퍼로 키보드가 밀리지 않게 잘 잡아주고요. 한쪽에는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펜타그래프 방식의 키보드인데요. 키캡의 흔들림이 적어서 잡음도 딱히 느껴지지 않고 이로 인해 좀 더 정숙한 타이핑 사운드가 만들어집니다. POP Mouse 역시 모던하면서 동글동글한 귀여운 인상인데요. 휠 아래쪽에 커스텀 가능한 액션 버튼이 하나 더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이 버튼에도 역시 키보드처럼 이모티콘 메뉴나 스크린 캡처, 챗 지피티 등의 다양한 기능들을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. 스크롤도 역시 조용하고 눌러주면 가운데 버튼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강하게 돌려주면 걸림없이 계속 돌아가는 고속 모드로 자동 전환되는데요. 긴 문서나 웹페이지를 빠르게 넘기는데 아주 유용하더라고요. 두 제품 모두 배터리 방식으로 아주 긴 사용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마우스는 최대 이 년, 키보드는 최대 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딱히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처음 제품을 켜면 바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해서 빠르게 기기 연결이 가능합니다. 최대 세 대의 디바이스까지 동시에 연결해 줄 수 있고요. 이지 스위치 버튼으로 간단하게 디바이스를 전환해 줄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블루투스 엘이로 연결해 줄 수 있고 혹시 블루투스 연결이 어려운 기기라면 로지 볼트 유에스비 수신기와도 호환이 가능해 별도 구매하여 연결 가능합니다. 키보드의 경우 윈도우와 맥, 안드로이드나 리눅스 등 다양한 오에스 및 디바이스와 호환 가능하며 연결된 오에스에 따라 자동으로 기능키와 단축키도 인식됩니다. 다른 키보드와 마우스에서는 볼 수 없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. 먼저 전용 소프트웨어인 로지 옵션스 플러스를 설치해주면 깔끔한 화면으로 연결되어 있는 로지텍 제품들이 보여집니다. 배터리 용량과 연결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각 기기별로 세부적인 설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하얀 테두리로 활성화되어 있는 키들은 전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. 원하는 키의 위치를 눌러주면 여기에 설정해줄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뭐 간단하게는 계산기부터 밝기나 볼륨 조절, 특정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할 수도 있고요. 잘 사용하지 않는 밝기 조절 키를 이전과 다음 기능으로 설정해줬더니 음악을 들을 때 간단하게 조작해줄 수도 있었습니다.
아, 사실 여기부터가 진짜인데요. 이제는 키보드에 AI 기능도 설정해 줄 수가 있더라고요. POP Icon Keys의 액션 키에 커스터마이징을 해주었고요. 일단 챗지피티를 팝업 창으로 바로 켜줄 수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따로 로그인하지 않아도 사용 가능하고요. 로그인을 해서 맞춤 설정 정보를 입력해두면 좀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AI Prompt Builder라는 기능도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네 개의 레시피가 만들어져 있고요. 자신의 레시피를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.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해당 키를 눌러주면 바로 입력된 상태로 열리고요. 길이나 문체를 바꿔서 다시 써주기도 하고 내용 요약도 가능합니다. 업무 메일에는 반복적으로 작성해야 하는 내용들이 많은데요. 이것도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가 작성해준 내용을 바탕으로 필요한 부분만 수정해주면 되니까 업무 효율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답장을 쓰는 것도 가능하고요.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처음 알게 된 기능인데 앞으로 자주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 개의 액션키 중 동그라미에는 자주 확인하는 이메일을, 세모와 네모에는 챗지피티와 AI Prompt Builder, 별에는 유튜브 스튜디오와 스레드, 인스타그램이 한 번에 켜지도록 설정해 주었습니다. 인터넷 창을 열고 즐겨찾기에서 사이트를 찾아서 하나하나 눌러줄 필요 없이 버튼 한 번이면 바로 되니까 빠르고 간편해서 좋더라고요. 이런 커스터마이징은 마우스에서도 가능한데요. 가운데 버튼과 액션 버튼에 키보드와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기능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. 마우스에는 Spotlight라는 독특한 기능도 있습니다. 강조와 확대, 레이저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화면의 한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서 강의나 발표 시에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기능은 사용 중인 프로그램에 따라 다르게 작동되도록 설정해 줄 수도 있는데요. 저는 크롬에서는 가운데 버튼은 탭 닫기, 액션 버튼은 뒤로 가기 기능으로 사용하고요. 포토샵에서는 가운데 버튼에 파일 내보내기, 액션 버튼에는 저장 기능을 설정해 주었습니다. FLOW 기능까지 설정해주면 버튼을 눌러줄 필요도 없이 자동으로 전환되도록 설정해줄 수 있습니다. 윈도우 데스크탑과 맥북에 각각 설정해준 상태인데요. 화면 가장자리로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두 대의 컴퓨터가 연결된 것처럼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작업이 가능합니다. 키보드도 FLOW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마우스와 함께 연결이 전환되고요. 윈도우와 맥 오에스를 지원하며 최대 세 대의 피씨까지 연결 가능합니다. 윈도우에서 파일을 선택해 복사 단축키를 눌러주고 맥북 화면으로 넘어와서 붙여넣기 단축키를 눌러주면 파일 복사까지도 간단하게 가능합니다. 작업 공간에 이런 선명한 컬러 포인트를 더해주니까 확실히 책상 위에도 좀 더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았고요. 준수한 타건감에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액션 키와 액션 버튼이 추가된 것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다양한 기능들을 키보드와 마우스에 나눠서 할당해 줄 수 있고 거기에 AI 도구까지 추가되어서 작업의 생산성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었고요. 사실 이제는 로지텍 말고 좀 다른 걸로 바꿔보고도 싶은데요. 강력한 소프트웨어 기능으로 여전히 대체할 만한 제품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로지텍 POP Icon Keys와 POP Mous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